어, 검찰 사건 사무규칙 제육십구 조에 따르면은 어, 피의자가 사망했을 경우에 공소권 없음으로 사건을 종결하게 돼 있죠.
예.
어, 박원순 시장 사건도 그렇게 보이는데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굳이, 이, 굳이 왜 에, 예, 성추행 관련 사건을 수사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제가 어, 평가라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어, 이 차 가해를 좀 막아달라라고 하는 국민들의 바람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경찰은 이 차 가해를 막기 위한, 그리고 그와 관련된 고소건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를 하겠다는 방침 밝히고 있죠.
예, 이 차 가해는 지금도 어, 철저하게 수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원순 시장이 왜 사망에 이르게 됐는지의 경위, 그리고 또 피해자가 피, 피해를 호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모른 척했다고 주장되고 있는 그런 건에 대한 소위 방조범에 대한 수사, 아, 이것은 계속해서 철저하게 수사할 계획이죠.
예, 변사와 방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서울청에서 어, 철저하게 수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도 어, 개인적으로 어, 그 세 건과 관련해서는 확실한 수사를 해야 하고 그 결과를 명백하게 국민들께 빠른 시일 내에 밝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겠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뢰받는 경찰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 최숙현 선수 어, 고소장을 검찰에 제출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어, 이 수사는 꼭 검찰이 해달라, 경찰이 하지 말고 검찰이 해달라, 그렇게 고소장에 적시를 했는데 알고 계십니까?
예.
그 왜 그랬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피해자 입장에서는 음, 검찰 수사에 더 믿음이 갔던 걸로 저는 짐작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을 바꾸면은 이제 경찰을 신뢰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낸 거죠.
예, 안타깝지만은
예, 더군, 네, 그렇죠. 어, 더군다나 경주 경찰을 믿을 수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죠?
예, 피의자
그 트라이애슬론 선수단은 어, 경주시청 소속이었기 때문에 예, 경주시청과 경, 경주경찰서가 무언가의 연관이 있고, 그래서 수사를 하게 되면 조금 부실 수사를 하지 않겠느냐, 이런 우려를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피해자는 그런 생각도 있었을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네. 어, 그 가족과 동료들이 어, 지난 칠월 육일 날 국화, 국회 기자회견장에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어, 그 내용 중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 경주경찰서 참고인 조사에서는 담당 수사관은 최숙현 선수가 신고한 내용이 아닌 자극적인 진술은 더 보탤 수가 없다며 일부 진술을 삭제했으며 어떻게 처리될 것 같냐는 질문에 벌금 이삼십만 원에 그칠 것이라고 말하면서 고소하지 않을 거면 하지 말라고 하여 혹여나 벌금형을 받게 되면 제가 운동을 그만두지 않는 이상 대회장에서 계속 가해자들을 만나고 보복이 두려워 고소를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진술인 조사 이후에는 훈련을 하지 못할 정도로 불안감까지 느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후보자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도 어, 소규모 폐쇄된 집단 내에서 발생하는
어, 저는 경, 경주경찰이 수사를 하면서 고소권, 일종의 시민권의 일환인데 권리를 방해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이삼십만에 그칠 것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말하자면 이 문제와 관련된 어떤 어, 추정을 해가지고 어, 정당한 어떤 그 권리를 행사하지 못하도록, 못하도록 어, 한 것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이것은 일종의 직권남용 혐의가 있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 그 경북청에서 고소사건 수사의 전반에 대해서 지금 감찰 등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결과를 보고 엄정하게 조치를 할 계획입니다.